우리 장 보면 도착할 거야. 자, 자, 자기야.
저거는
까우.
안 돼, 그거 타면 안 돼.
둘, 셋. 됐지?
엄마, 아들 재물 훼손죄로 걸릴 수도 있잖아.
재물훼손이라니 여기 포토존이야.
맞아?
어.
엄마가 그걸 어떻게 알아?
저기 적어놨잖아. 추억에서 감정을 빼면 기억, 기억이 난다 이렇게.
저게 도대체 왜 포토존이라는 의미인데? 그냥 보라고 해놓은 거잖아.
윤재 찍어. 윤재야, 소 옆에 서봐. 멍해봐. 윤재, 수연 할머니. 네. 야.
문제가 가고 있다.
근데 나는 그러면 이렇게.
커, 고모가 커.
동영상으로.
어, 흔드세요. 팔 흔드세요.
오빠야.
아,
흔들래, 흔들래.
아.
고기가 한 입 먹으니까 끝.
사람?
하나도 빠짐없이 울었다. 하나도 빠짐없이 울었어.
아니, 아이유도 연기 잘하고 문소리 연기 진짜 잘하지.
너무 잘. 나는 나는 광래.
<laughs> 벌써 찍었어요. <laughs>
걔 이제 머리가 더 얘기가.
어.
그 문소리 엄마 그 관식이랑 수, 수 뭐야 예순이 예순이 엄마.
제가
그분 연기 진짜 잘하시더라.
맞지? 그분은 항상 밥그릇에 물 있다.
단추 앉아. 단추 그거 재롱 좀 해주, 해주세요.
엄마 나 다 보냈다.
<laughs>
어?
제주까지 다 보냈다니까.
자 이거 제니 잘 먹어 뜨겁게.
아, 코. 어.
코.
놀아, 놀아.
이게 수연아, 보밥이 조금 더 이거 뭐 뭐라 죽 같다 해야 되나?
빠이빠이.
윤재, 윤재,
어, 보밥을 말았는 밥을 말았는 것 같고.
윤재, 윤재, 윤재.
짠쭈.
못했네. 빨리.
이십하고 컷 한 번 하고 이제 또 이십하고.
나 이제 이백이십 남았다. 컷.
백 퍼센트라고? 백 퍼센트가 없어져. 아빠의 앞에 잘 살아 뽑아주세요.
이제 선택합니다. 뚜뚜루뚜 뚜뚜루뚜.
눈 감아. 눈 감고 앞에 봐.
아빠의 선택은?
엄마 좀 어쩌셔 안 느껴졌어요. 알겠어요. 엄마 좀 안 느껴졌어요.
뚜뚜루뚜.
벌 뜯어오면 뻥인 거야. <laughs>
피 안 와.
피 안 튀지. 피 없는데?
그냥 자전거 세팅하고 있나 봐.
자리에 앉아줬어.
어? 이거 원래 있어, 아버지.
박사, 짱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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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아. 응, 우리 짱이 잘 지냈어? 아이고. 응.